병이 적군이 아니다. 아군이다. 아군. 아군과 사이좋게 왜 적을 만드느냐. 아, 밥 많이 먹어서 배탈 났으면은 적게 먹으면 끝나잖아. 왜 약 먹고 또 먹어? 야, 나섰다고 왜 또 먹고 그래요? 아, 그냥 이제 봐요. 올바로 살아. 부처님 같이 살아. 착한 사람들 같이 살아. 근데 잘못 살았어. 이게 잘, 과식, 과로, 과음, 과태 너무 겨울로도 병나는 거예요. 잘못 간다 이거요. 그러면 얼, 약 먹는 거 아니요. 약이 나서면은 지가 어떻게 돈 벌어. 못 나서니까 돈 버는 거요. 병불살인이다. 올바로만 살자. 병은 나를 경책하는 고마운 거 구세주다, 구세주. 병과 사이좋게 하면 돼. 자, 여러분, 인생이 뭐냐? 이거야. 이거야. 간단해. 이게 뭐냐? 배우고 공부하고 수입하고 이거요, 이거. 돈 벌고 수입하고 우리가 향상하고 공부하고 이거, 이거 아니야, 우리가. 그러면 이거 이러고만 하면 병신이요, 이게. 오십 점 병신. 왜 이랬냐? 이럴라고 그랬다 이거요. 선생 노릇 해라. 베풀어라. 수전노라고 그러지, 수전노. 예를 들어서 발발하다 주는 거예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학, 평생 학생, 평생 선생님. 배운 대로 아는 대로 베풀어라. 가진 대로 가진 대로 베풀어라. 노후 준비 내가 두 개뿐이야. 노후 준비는. 딱 두 개더라고. 내가 연구를 해봤어. 어떤 것이 노후 준비. 오늘 기억 잘해야 돼요. 두 가지. 하나, 불교대학 공부해서 법사증 따. 최고야, 최고. 그것이야말로 평생 할 일이요, 그게. 불교 공부. 나저 불교, 아니, 예, 뭐, 노인대학 평생 공부. 개코도 내가 가보니까 아니요. <laughs> 평생 할 것이 아니요. 그런 것은 우리가. 예, 마음 공부, 불교 공부, 평생, 아니, 세세생생에 해야 할 일. 자, 선택 잘했어, 여러분들. 하나 더.
건강 공부? 건강 놓치면 다 놔쳐버려. 아무 소용없는 거야. 건강할 때 건강 공부야. 병나면 건강 공부 못해요. 건강할 때 꼭 병날 짓거리를 하는 거야. 불교 대학에 반드시 건강과를 꼭 넣어야 돼. 여러분들이 몇 사람이라도 지도사가 되어가지고서 그 불교 대학에다 꼭 심어야 됩니다. 꼭 심어야 할 것입니다. 노후 준비는 이것뿐이요. 다른 거 하면 안 돼. 절대로. 다른 거 뭐 하느냐. 신문지상에 방송에 날마다 재테크 오억까지 해야 된다. 아니다. 금리가 싸다. 십억이 있어야 된다. 삼십부터 해라. 사십이면 늦었다. 그게 무슨 소리야? 삼십까지 인생은 자기 인생이 아닙니다. 부모님 스케줄대로 교법대로 군법대로 취직시험 결혼까지 삼십 넘는데 그냥 삼십으로 그냥 부어준 거야. 삼십부터 전적으로 결혼하고 취직하고 자기 시나리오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이. 그런데 십억 오억을 모이려고 현실 상실을 하느냐? 안타깝다. 나는 돈 많고 노후 준비 한 사람들 양평군에 가면 실버타운이 많이 있는 데 가서 내가 연구를 했어요. 어떻게 죽는가? 자, 잘 봐요. 통장을 침대 밑에다가 숨겨놨는데 죽을 때 되니까 자기도 몰라 어떻는가. <laughs> 돈발이 안 받아. <laughs> 약발도 안 받고 돈발이 안 받는 거예요, 이것은. 그러고 그러고 외로워 죽겠다. 비구승은 본래 없으니까 외롭지 않아. 있는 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된 거지, 그게. 외로워 죽겠다, 외로워 죽겠다. 하늘 아무것도 아니야. 아는 사람 일가 친척은 전부 욕을 퍼붓네. 인간 구실 못한 거. 일가 친척에 한 번도 관혼상제에 굽어보지 않은 저런 놈의 인간. 아, 욕을 먹으면서 그 사람이 죽어서 사십구 제 지낸다고 극락세계 가요, 그 사람이? 극락세계 가려면 살아서 잘해요. 잘 살아야 잘 간다. 잘 살아야 잘 죽는다. 웰빙이 웰다이빙이다.
현실과 내 생이 둘이 아니다. 더 연장선상에 있다. 디큐는 아이큐, 이큐, 피큐 그러잖아요. 지능. 죽음지수는 디큐. 이건 거짓말 못한다. 그대 평생 한 대로 나타나는 건. 그렇게 말고 이렇게요, 이렇게. 자, 이제 진짜 불자로서 노후 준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들, 딸 쓸데없다, 돈이 효도한다, 그러한 막말을 말고 아들, 딸은 나 울타리도 나의 후신이다. 후신 아니요, 분명히. 국가와 조상을 위해서 아들, 경험, 지혜, 육십, 칠십, 팔십 넘어야 알아지는 게 있어. 도저히 그 안 가면 안 알아지는 거예요. 그 지혜, 지혜와 경험, 우리 경로 효친 문화에 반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경로 효친 문화요. 세계가 지금 탐구하는 게 그거요, 지금. 세상의 모든 석학들은 이천오 년 동안 엘리자베스 여왕이 어째서 안동 하회마을을 왜 왔다 갔냐 이 말이요. 효 문화 보러 왔어요. 우리는 내 것을 자기 것을 업신 여기면은 나무 노예가 됩니다. 그 역사가 우리는 잘 가르치잖아요. 그러니까 아들, 딸 가정 위에서 남김없이 지혜와 경험과 연금을 불살라라. 보람이 생긴다. 신문 안 나도 좋다. 보람으로 산다. 즐거움으로 산다. 일가 친척으로부터 찬양을 막, 아이고 충실히 살았어. 저런 분이 극락 안 가고 누가 가. 그렇게 가면은 가지 말랜다. 즐겁게 부처님 나라에 갑니다. 틀림없겠죠? 자, 자, 나는 암시를 해야요. 자기의 뇌 속에 암시를 해야 하던 잡혀. 나는 이대로 완전함 내 인생의 모든 일이 나의 궁극적 목표를 향해 진행되고 있다. 나는 사랑받는 사람, 나는 보살입니다. 보살의 긍지를 꽉 심어야 됩니다. 자, 들어봐요. 나는 이대로 완전함. 다 같이 나는 이대로 완전함. 내 인생의 모든 일이 나의 궁극적 목표를 향해 진행되고 있다. 궁극적 목표가 뭐요? 부처님 되는 거 완성이지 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세상으로부터 보살이기 때문에 사랑받는 사람이요. 눈치 보고 살지 마. 용감하게 당당하게 어디 가든지 해요. 어, 나는 사랑받는 사람, 나는 곧 보살입니다. 이름만 보살님 보살님 하지 말고 그렇게 긍지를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모범 유언장을 써놓고 살아야 됩니다. 어? 대구 어디 가면은 죽음 여행 연습소가 있는데 여러분 꼭 갔다 와요. 어, 세 번 이상 가요. 한 번 가서 안 돼. 나도 한 번 가봤는데 법당 꼭대기에 탁자 밑을 뺑 돌아서 암시를 만들어 놨어. 이렇게 입구에다가 유언장 쓰는 노트를 이렇게 써놨어. 어, 죽으러 가는 유언장 써라. 참 유언장을 보면 각오 아닌다네요, 뭐나. 내가 다 연구 다 해봤어. 연구를 해봤어. 딱 들어가면은 늘이 기다리고 있어. 송판으로 짜서 거기 딱 놓으면은 뚜껑을 놓고서 못을 박는데 그 나도 깜막없대다. <laughs> 그 자꾸 하면 정신이 나는 거야. 깜. 한 바퀴를 도는데 가는데 캄캄한데 장애물이 걸려 놀래라고. 이런 볼 같은 것도 있고 뭐. 장난이 아니야. 시작은 장난인데 대학생들 젊은 놈들도 그거 합니다. 갔다 오면은 진실해져 사람이. 아, 사람이 진실이에요. 그래서 죽음 여행 연습도 해야 하고 유언장을 써요. 유언장을 뭐라고 써야 되느냐? 기억해요. 간단하니까. 이 세상 올 때 정신없이 왔다마는 정신 가지고 온 사람이 있으면 손 들어봐. 그런 게 울고 나왔지. 정신을 못 차려. <laughs> 그런데 이 문제는 갈 때가 문제예요, 이게. 나는 이 세상 올 때는 정신없이 왔다면은 갈 때는 분명하다. 아미타불 극락세계 나의 고향. 아미타불만 하면 그냥 아미타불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부처님 생각하는 곳에 부처님 계시는 거예요. 부처님 생각하는데, 부처님 생각하는데 부처님 계신다요. 갈 때는 분명하다. 아미타불 극락세계 나의 고향. 충실히 살다 즐겁게 가노라.
기도 잘 또 간다 서쪽 나라로. 안녕히 가세요.